제가 지금 투구의 응징이라는 투구를 끼고 있죠. 여기서 기억 각인을 누른다면 현재 기억 각인 중에 룬들이 이렇게 쫘라락 뜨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여명으로 바꿔볼까요? 그럼 여명을 선택하고 각인하기를 누르면 투구가 여명으로 바뀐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기억 각인을 통해서 이렇게 룬을 스위칭할 경우 강화나 프리즘 옵작이나 스킬 개조가 전부 다 유지된 상태로 룬만 바뀝니다. 다시 옵작을 하지 않아도 돼요. 자, 태양 지금 먹었습니다. 분해를 눌려버리세요. 자, 분해 들어가면은 미지의 방어구 룬 조각이라고 요거를 스무 개를 줍니다. 부셔버려도 됩니다. 분해해버리고 기억 각인 메뉴 한번 들어가 볼까요? 방금 먹은 태양이 그냥 여기 안에 있습니다. 그냥 이거 쓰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걸 누르고 기억 각인을 누르고 방금 전에 여명, 자, 이거 바꾸고 싶었죠? 자, 바꾸면은 태양 머리가 되는 겁니다. 저는 태양보다는 지드래곤을 좀 더 좋아하는데요. 자, 그리고 옵션을 보시면은 태양 모자로 바뀌었고 피감, 치명타 그대로 유지가 됐고요. 스킬도 삼, 사, 오가 그대로 유지가 됐습니다. 그래서 태양 세팅을 한번 써보고, 아, 나는 또 이게 별로다 하면은 또 기억 각인 들어가서 이번에는 약탈자로 한번 바꿔보고요. 이런 식으로 한번 해놓은 옵작과 강화나 개조는 유지된 상태로 계속 룬만 바꿔가면서 다양한 세팅을 해볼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